안녕하세요, 공달입니다. 제가 웬만해서 연애에 대한 이야기는 잘 안 하거든요. 이유를 말하자면 예전에 웨이터하던 남자친구한테 맨날 쳐맞아서 저한테 고민 상담하던 여자애가 한 명 있었는데 맨날 애가 눈탱이 밤탱이 돼 있고 이 연애는 도저히 답이 없다, 그래서 웬만하면 안전 이별해라 얘기를 해줬는데 다음날 그 웨이터 남친한테 전화가 와서 나한테 지랄을 존나 하는 거예요. 뭐 그 후로는 그런 오지랖을 안 떨어요. 그렇게 데이트 폭력을 당해도 그 여자한테는 그 남자친구가 사랑이구나 싶었죠. 뭐 각설하고 오늘은 자유연애주의자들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좀 웃긴 단어이긴 한데 이런 단어가 정말 있더라고요. 아마 여러분들 주변에도 이런 친구들이 있었을 거예요. 진대간이 한 명과 연애를 오래 하지 못하고 시도 때도 없이 갈아타는 사람들, 내 주변에도 당연히 있었고 지금도 있거든요. 제가 활동하는 단톡방이 몇 개 있는데 제가 아무래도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뭐 결혼 적령기 친구들이 많아요. 뭐 기혼자들도 많이 있고요. 가끔씩 내가 정말 눈살을 찌푸릴 때가 있는데 비혼들이 유부남 유부녀들 사이에서 나는 굉장히 자유롭게 연애를 하고 있다, 이게 즐겁다, 이런 식으로 자랑을 할 때거든요. 뭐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그럴 수 있어요. 근데 꼭 말하는 타이밍이 좀 얄미워요. 친구가 톡방에서 자기 와이프에 대한 불만을 말한 적이 있어요. 뭐 불만도 아니야. 그냥 와이프 씀씀이가 내 수입보다 너무 크다, 경제적으로 개념이 좀 부족해서 어깨가 좀 많이 무겁다, 그런 뭐 푸념 정도였는데 거기서 누가 봐도 그 톡방에서 제일 할 일 없고 가장 못난 애, 그냥 외모만 조금 반질반질한 애가 에휴 이래서 내가 결혼 안 해, 이 지랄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 자기가 두 달 전에 만났던 애는 돈도 많았고 뭐 떡감도 좋았다, 잘 만나다가 걔 생일이 다가와서 부담돼서 차버렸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만나고 있는 여자는 예쁘긴 한데 고립이었다, 오래 만날 생각 없다, 그냥 즐기고 있다, 본인은 자유로운 연애가 편하다, 집착이 싫다, 이런 걸 늘 강조했어요. 조용히 됐다가 친구 중 한 명이 야, 너도 이제 나이가 서른인데 진대간이 한 명을 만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말을 하니까 자기는 서양식으로 프리한 연애가 좋대요. 이 사람 저 사람 만나고 싶다는 거죠. 근데 걔는 동남아 말고는 어디 외국을 나가본 적도 없어요. 이 친구를 진드간에 지켜봤지만 아직까지 뭐 확실한 자리를 잡은 친구는 아니거든요. 뭐 수저가 금인 것도 아니고 부동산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근데 또 사장이란 타이틀은 또 좋아해요. 그래서 좀 애매모호한 사장이란 명함을 가진 타이틀은 굉장히 잘 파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남녀가 둘 다 비슷한 나이라면 여자들은 당연히 안정을 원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그 뺀질뺀질한 얼굴이랑 본인이 만든 타이틀에 호감을 가지고 관계가 시작이 되다가 몇 달 만나다 보면 이제 상대방 여자도 이 친구가 하자가 있다는 걸 알게 돼요. 그러니까 일정 시간이 지나면 그 관계가 삐끗하게 되고 늘 불쾌하게 연애가 끝났겠죠. 그래도 예전에는 이 친구가 그런 연애가 끝나고 나면 좀 아파하는 게 보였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연애에 대해서 되게 자유분방해진 게 보이더라고요. 정확히 말하면 자유분방해진 척을 하더라고요.
전화해서 뭐해? 누구랑 있어? 이렇게 물어보면 매주, 매달 그 같이 있는 여자가 바뀌어요. 또 본인도 그거를 즐기는 느낌이었어요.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얘가 꼬시는 건 정말 잘 꼬셔요. 근데 늘 비슷하게 깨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는 프리한 사람이다, 자유연애주의자다, 이런 어떤 명분을 가지고 연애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 불안한 관계가 깨지기 전에 미리 보험, 도피처를 만들어 놓고 그 도피처로 갈아타더라고요. 보통의 사람들처럼 장기적인 연애를 못하는 거예요. 여자가 봤을 때 첫인상은 나쁘지 않단 말이에요. 사장이라는 타이틀, 괜찮은 외모, 뭐 데이트를 할 때도 경험이 많다 보니까 능숙하겠죠. 근데 만나다 보면 자꾸 하나둘 하자가 보이죠. 정확히 무슨 일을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자산이나 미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 두리뭉실하게 둘러댔을 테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는 이제 상대가 자기 하자를 알고 변하기 전에 내가 먼저 관계를 정리하고 새로운 여자를 찾아 나서는 거죠. 그게 본인을 방어할 방법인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장기적인 연애에 대한 두려움이 항상 깔려있던 친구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사례들을 보면서 막 나는 특별하다, 내 주관은 남들과 조금 다르다, 이러는 것들이 사실은 본인의 트라우마 때문에 그런 게 아닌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이런 친구들이 기혼자나 장기적인 연애를 하는 사람들 앞에서 행복한 척을 하고 정말 삶을 즐기는 척을 하더라도 그냥 가진 자의 여유, 그런 입장에서 속고 넘어가 주세요. 적어도 전 지금까지 제 주변에서 이런 친구들이 성공한 케이스를 본 적이 없습니다. 그냥 몇 달마다 상처받는 거, 그게 다예요. 그냥 보통의 많은 사람들이 짝을 이루고 가정을 이루고 하는 건 결국 그게 가장 안정적인 관계이기 때문이에요. 평범한 연애가 조금은 지루하더라도 가장 안전하고 가장 행복한 관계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은 M생각개론 육 편에서 보겠습니다.